먼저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찍어주세요. 갑니다. 안녕하세요, 티준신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두 대 다 가져왔어요. 하나는 퀄리q투어 전기 자전거고요. 또 하나는 지무브GE 전기 스쿠터예요. 둘 다 왜 가져왔냐? 제가 저번 영상에서 전기 스쿠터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아니, 언덕 올라가는 건 전기 자전거가 훨씬 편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 솔직한 심정은, 아니 뭔 소리지? 제가 맨날 맨날 여기 지금 보이는 <laughs> 언덕 되게 올라가는데 전기 자전거로 그렇게 힘들었는데 저게 무슨 말일까 하고 생각했는데, 몇 번 댓글로 얘기를 해보니까 아, 이거는 굴렸지 않았냐. 얘로 할 땐 당기기만 하고 스로틀로 했죠. 스쿠터로 할 땐 당기기만 했는데 얘로는 굴려가지고 얘가 더 힘든 거 아니냐. 얘도 똑같이 있어요. 스로틀 기능이 있습니다. 전기 자전거도 스로틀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해서 이해는 가요. 그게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하고 이해는 갑니다. 근데 그래도 일단 아직 시작은 안 했는데 제 생각에는 전기 스쿠터가 더 편한 이유는 배터리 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 배터리 60V 50A짜리 여기 들어가 있죠. 크기가 얼마나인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만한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그에 반면에 저쪽에 이제 보여드릴게요. 퀄리q투어 배터리는 이만해요. 지금 크기처럼 이만하게 생겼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 20A 37V 정도 됩니다. 지금 이거 보이는 게 60V짜리고 이게 37V짜리예요. 제가 말씀드렸죠. 볼트는 힘이라고. 그래서 힘 자체가 얘가 더 좋다. 아, 일단 집어넣을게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볼트는 힘이다, 암페어는 충전기 양이라고. 양도 훨씬 작고 힘도 훨씬 적습니다. 들어가는 게 다르니까. 근데 그만큼 무게 차이가 있어서 그때 댓글로 말하신 분은 훨씬 가벼우니까, 자전거가 훨씬 가벼우니까 훨씬 잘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했는데, 저도 몰라요. 한번 해볼게요. 근데 아마 제 생각으로는 스로틀로는 지금 뒤에 보이는 언덕은 못 올라갈 것 같다. 그게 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 건 파스로 한번 올라가고, 전기자전거 파스로 굴려서 한번 올라가고, 그 다음 스로틀로도 한번 올라갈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전기 스쿠터로 올라가는 거 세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Let's go! 여러분이 봤을 때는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이 경사가 거의 한 35도 이상은 됩니다. <laughs> 지금 실제로 봤을 때 여기 되게 높은 언덕이에요. 지금 배터리 어제 제가 다 충전해 왔고요. 지금 5단이죠. 5단으로 해서 파스로 먼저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찍어주세요. 갑니다. 아 뭐야. 일단 거의 이 정도로 가야 돼요. 그리고 심지어 저는 언덕 중간에서 시작한 거거든요. 영상 찍으려고. 그래서 끝난 게 아니야. 저희 끝까지 올라가야 돼.
뭐 이 정도만 보여줄게요. <laughs> 네, 언덕 올라왔죠. 제가 파스로 이 언덕을 몇 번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굴려가지고 올라왔었는데 힘들어요. <laughs> 그렇게 힘들어서 이쪽 배달권이 있어도 일부러 다른 데로 돌아가거나 아니면은 안 받거나 그런 적이 더 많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올 수는 있어요. 근데 올 때마다 힘들어서 꺼려하던 길이다. 그 얘기 <laughs> 진짜 힘들어. 차 올라가는 거 봐요. 여기 진짜 거의 한 스키장급 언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번에는 제가 스로틀로 올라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스로틀로 가는 거. 네, 그럼 이번에는 스로틀로 가볼게요. 제가 아까도 시작할 때는 스로틀을 조금 썼어. 이게 힘을 받아줘야 돼가지고 이번에 스로틀로 가겠습니다. 네, 찍어주세요. 뒤에 차 가고 갈게요. 네, 같은 길이고요. 봐봐. 그럼 이제 안 굴리고 스로틀로만. 이겁니다. <laughs> 가긴 가네. 스로틀로. 지금 안 굴리고 있죠? 안 굴리고 있고 가긴 가요. 이 정도 속도로. 거의 한 속도 지금 제 지나가. 어휴, 됐어. 네, 지금 안 굴리고 있고, 지금 이 속도계 보면은 속도 4로 간다고 4 정도 나옵니다. 이 정도로 가요. 여긴 4도 안 나와. 굴려야 돼. <laughs> 그래서 방지턱 있으니까 못 넘었고 한 4로 갑니다. 어우, 그래도 올라오긴 올라오네. <laughs> 그래도 가긴 가네. 가긴 가요. 여기 3, 4 이 정도로. 지금 속도 보이죠? 이 정도로 올라가집니다. 여기까지만 올라갈게요. 여기까지만 올라가고, 네, 스로틀로도 갈 수는 있네요. 갈 수는 있어요. 근데 속도가 4, 3, 방지턱에서 3이죠. 그리고 4 정도 나온다는 거. 여러분, 이 정도 속도면은 걸어가는 속도 정도 돼요. 걸어가는 속도. 진짜 막 엄청 천천히 올라갈 수는 있다는 거. 이건 편의성보다 비효율적인 거죠. 그만큼. 그리고 이거 스로틀을 많이 당길수록 배터리가 빨리 단다는 것도 말씀드릴게요. 저는 여기 언덕이 워낙 빡센 길이어가지고 당연히 못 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아주 천천히지만 갈 수는 있습니다. 가네. 얘도 대단하긴 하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전기 스쿠터 지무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 스쿠터 지무브GE 이걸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찍어주세요. 갑니다.
속도 4, 5, 6, 7. 지금 계속 올라가죠. 여기서 한 7 정도로 가네. 7. 7 정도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한 7, 8 이 정도 나왔었는데 지금은 7이네. 아무튼 그래도 속도감이 있죠. 지금 그리고 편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속도감도 어느 정도 있고 편하게 올라갈 수 있다. 이 정도로. 네. 되게 손쉽게 올라가죠? 지금 <laughs> 꽤 많이 올라왔어요. 금방 올라오니까 더 많이 올라온 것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그럼 보셨죠? 지금 마지막으로 지무브GE 전기 스쿠터 보여드렸습니다. 확실히 제가 타보니까 이렇게 비교하면서 타본 건 저도 처음이에요. 훨씬 빠르고 이게 천천히 올라간다. 딱 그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천천히 올라가는데 막 답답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적당하게 올라갑니다. 시속은 한 7 정도 나오고 확실히 굴리면서 자전거로 갈 때보다 훨씬 편하다. 느리다라고 하는 건 자전거가 확실히 맞는 것 같네요. 저건 느리고 <laughs> 저건 느리고 힘들고 이건 확실히 편하다. 그럼 마무리 하겠습니다. 네, 그럼 세 가지 경우 다 봤죠. 파스로 올라갈 때, 굴리면서 올라갈 때, 그리고 스로틀로만 올라갈 때, 그리고 전기 스쿠터 당겨서 스로틀로 올라가는 것까지 세 가지 다 봤습니다. 제가 못 올라갈 줄 알았어요. 스로틀로는 당연히 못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올라갈 수 있다 라는 거 <laughs> 조금 신기했고요. 근데 속도가 너무 안 나니까 제가 중심을 못 잡겠어요. 당기면서만 가는데 계속 비틀거리면서 올라갔죠. 그랬던 경우 있고, 확실히 전기 스쿠터가 편하긴 합니다. 이렇게 해서 편하다는 거. 시속 한 7 정도 나오고, 4, 3 이 정도 나왔어요. 편하죠? 이렇게 편하게 탈 수 있어서 저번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거고, 좋게도 구독자님이 궁금한 점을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셔서 이런 영상까지 찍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소비자죠. 소비자니까 되게 궁금한 점이 많을 거예요. 이런 건 어떤가요? 저런 건 어떤가요? 하고 궁금한 게 많을 텐데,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선에서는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는 지무브 전기 스쿠터 요즘 되게 애용하는 게, 자전거만 있을 때는 아 잠깐 산책 나갈까 하고 이걸 타고 나가진 않았어요. 근데 얘는 그냥 가끔 나가기도 합니다. 마실용으로도 좋고 뭐 다양하게 좋다는 거. 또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